오늘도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새 날을 주시면서 새 힘을 얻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생명을 얻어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이 땅에서뿐 아니라 영원의 세계에서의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소망으로 밝히 눈을 뜨고 보고 알고 느끼는 그런 사람으로 인도받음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러한 그 촉각을 세우고 그러한 혜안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읽으면서 주시는 은혜에 가득 잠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허락하신 창세기 말씀을 하나하나 읽어오고 있습니다. 이야기 속에서 되어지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요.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도록 은혜를 주시옵시고 우리를 이대로 버려두지 마시옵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선하신 역사 속에서 새로운 각오와 새로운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은혜의 눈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64장입니다. 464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clears throat> 창세기 42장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관망만 하느냐. 소식을 들으니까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니 이 야곱이 살고 있는 이 지역이 지금 그 가나안 지경에 그 아래 남방이라고 하는 네게브 지역을 조금 위로 올라가면 거기에 헤브론이 있고 그 위쪽으로 이제 그 아래 뭐 브엘세바 이런 그 동네가 있죠. 지도를 옆에 보고 공부를 하면 참 좋은데 나중에 또 그런 기회가 있겠죠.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가다 보면은 이제 뭐 예루살렘을 만나고 그 위로 올라가면 베델, 뭐 위로 가면은 이제 뭐 세겜 쭉 올라가다가 끝에 무슨 예수님의 동네 뭐 다 있겠죠. 나사렛이라던가. 그리고 계속 위로 올라가면 또 단이라는 동네, 더 위로 올라가면 뭐 나중에는 이제 헬몬산도 만나고 그 이스라엘 지도를 한 장 척 보면은 간단합니다. 그런데 그런 지경이 거의 다 지금 흉년이 같이 들게 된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에게 어찌 관망만 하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리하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곡식이 떨어지면서 지금 심각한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이럴 때 이집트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이 얼마나 정말 복음이었겠습니까? 굿뉴스죠. 막. 믿음의 사람들이 정말 생명의 그런 어떤 애절함이 가라여서 갈급할 때 우리 예수님을 만나면 그게 바로 얼마나 그 주려 배고픈 데서 새 희망을 얻게 되는 그런 은혜가 되겠냐 하는 것을 빗대어서 볼 때에 이 먹을 거라는 개념과 연계시켜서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상당한 의미를 줍니다. 나중에 이제 성막 안에서의 그 떡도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보게 되고, 사람이 매일 먹어야 살게 해주신 것도 뜻이 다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알약 하나 먹으면 한 달 동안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되는 그런 비법이 있다. 그랬을 때 이 음식으로 오는 여러 가지 장단점, 또 그것으로 인한 인간의 자신의 열악함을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는 이런 거에서 좀 덜하겠죠. 그렇죠? 그렇게 생각할 때 일용할 양식으로 사는 것에 대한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차후에 나중에 신명기를 좀 읽으면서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광야에서 훈련시킨 의미가 뭔지를 설명하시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깨닫게 되고, 사실은 우리가 먹고 마시고 움직이는 모든 그런 자연의 소산물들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없이 살 수 없다는 것은 당연지사가 되고 있습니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육신의 먹을거리 때문에 이렇게 절박한데 우리가 진정으로 주의 말씀을 먹고 생명을 살아서 영생으로 들어가는 길에 대한 그런 목마름과 그런 애절함과 절박함이 과연 있느냐? 그것이 그에게 희망이 되고 기쁨이 될 것인데, 너무 배부른 사람, 부요한 사람, 그런 사람들은 영육간에 그런 사람들은 뭔가 아쉬움이 없단 말이죠. 은혜를 받을 가능성이 줄어집니다. 그래서 때로는 신앙인들이 좀 가난해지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죠. 어떤 사람이 교회를 다니다가 보니까 그 전보다 훨씬 더 경제적으로 몰락을 하게 되더라. 그러니까는 자기가 섬기던 잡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서 잘못되더라. 그러니 그런 일을 하면 안 된다. 조상 제사를 파했더니 망하게 되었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망하고 흥함의 핵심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데서 떠나냐 안 떠나냐는 것이지 재물의 많고 적음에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이 다 없으면서 진정한 그 소망을 붙들게 되느냐, 여기에 우리가 모든 초점을 맞춥니다. 결단코 이것은 궤변이 아닌 것입니다. 아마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알게 되지요. 그때까지 잘 모르면 좀 배우고 나가고 이래야 되지. 그렇게 잘 알지 못하면서 뭔가를 주장할 때 나중에 부끄러워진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요셉의 형 10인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을 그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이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렵다 함이었더라. 혹시나 보냈다가 무슨 일이 생기면 이 아들 하나 요셉 없어지고 이제 자기가 사랑하는 라헬 아들이기 때문에 마음이 더 훨씬 갔던 건가 봅니다. 다른 이유도 이가 있는지 특별히 이제 어떻다 해도 거기에 좀 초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드디어 17장에서 37장이죠. 거기에서 꿈꾸는 요셉의 이야기가 성취되는 역사적인 현장입니다. 형들은 모릅니다. 이게 그렇게 된 건지. 요셉도 그 상황에서는 이게 그것이라는 생각을 순간은 하지 못했을 수가 있겠죠. 얼떨결에 벌어진 일이니까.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 아나 모르는 채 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가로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그들이 쓰던 언어를 쓰지 않았고 이집트 언어를 썼을 것입니다. 요셉은 그 형들을 아나 그들은 요셉을 알지 못하더라. 당연히 설마 기대치와 맞지 않을 때는 우리가 눈이 가리워지는 그런 현상도 있죠. 설마 이 사람이 그 자리에 있으리라고 상상을 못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큰 소리 치는 거 다 소용이 없습니다. 코앞에서 자기들이 판 동생을 보면서도 못 알아보잖아요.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제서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형들의 상태가 지금 어떤지 모르니까 자기를 팔 때 상황을 지금 기억해 보면 아찔하죠. 그리고 저들이 한편으로는 좀 섭섭하고 괘씸하기도 하겠고 여러 생각이 들 겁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이다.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로서 독실한 자니 종들은 정탐이 아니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가로되 주의 종 우리들은 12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말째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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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말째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말째 아우가 있는지 없는지 그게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제대로 좀 보여봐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이니라 하고. 큰일 났습니다. 그죠? 그들을 다 함께 3일을 가두었더라. 구덩이에 갇혔던 자기의 그 과거의 역사도 좀 생각을 해보게 되겠지만 지금 이 형들이 일종의 테스트를 받는 그런 과정이라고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셉이 무슨 복수를 하였을까? 그 정도 수준이 되어가지고 3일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독실한 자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들의 주림을 구하고 너희 말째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리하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인하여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그들이 무엇 때문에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당할까 하면서 많이 생각을 했겠죠. 그 사흘 동안에 서로에게 지금 뭐 곧 죽을지도 모르고 이런 위기가 왔을 때 사람들이 마음이 가난해지고 막 착해집니다.
아, 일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제서야 이제 뭐 죄도 생각나고 그래서 이제 어떤 변화의 계기를 겪게 되죠. 사람이 꼭 위기가 와야 이제 변화의 기회를 얻게 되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를 따라 사람들이 조금 고난의 상황이 필요할 때도 있다는 거죠. 그럴 때 뭔가 이렇게 두렵고 많은 것이 이렇게 녹아내렸을 때에 그 사람들의 속에서 진실이 드러나게 되고 또 죄 문제에 대한 두려움도 생기고 또 죽음의 문제에 대한 어떤 맞닥뜨림이 왔을 때 인생을 주마등같이 반추해 보면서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도 보게 되고 하니까 어떤 상황이 왔을 때 위기가 기회다 뭐 이런 표현을 쓰지만 그렇게 어려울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되고 뭔가 자신을 정리하고 정립하는 그런 계기를 삼게 된다면 우리 중에 혹 많은 어려운 지경이 지금 현재 있다면 그 상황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선하게 승화시키는 대로 이끌어가시는 사고의 전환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를 지금 어디서 하고 있을까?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너희더러 그 아이에게 득죄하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내게 되었도다 하니 피차간에 통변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그 말을 알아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이제 모르는 가운데 진실을 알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와서 이제 형제들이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참 심각하게 생각하고 표현하고 하는 것을 보고 이제서야 뭔가 한 단계가 좀 지난 것을 느끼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택하여 그들의 목전에서 결박하고 뭔가 이제 아직은 좀 미흡했는지 철저하게 갑니다. 명하여 곡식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인의 돈은 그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누구의 명령인데? 예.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객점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구에 있는지라. 아이고, 이제 큰일 났습니다. 그가 그 형제에게 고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 일을 행하셨는고 하고. 이게 이제 어떤 언어적 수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런 일을 어떻게 해서 당했냐. 하나님 지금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거하고 조금 다르죠, 느낌이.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 아비 야곱에게 이르러 그 만난 일을 자세히 고하여 가로되 그 땅의 주 그 사람이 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나라 정탐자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독실한 자요 정탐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아비의 아들 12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말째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독실한 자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들의 주림을 구하고 너희 말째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탐이 아니요 독실한 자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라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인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 아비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 아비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로 나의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이 아버지가 참 말씀하시는 표현이 그죠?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루벤이 아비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나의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아마 장자의 그 입장에서 조금 표현하는 모습이, 그래서 르우벤이 이러이러할 때를 보면은 좀 믿음직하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그 행한 일들 때문에 마음에 짐이 있고 지금 뭔가 불안감도 있고 그런 상황 때문에 훨씬 더 이렇게 강력하게 또 나서는 모습도 있지 않겠나 하는 것도 좀 염두에 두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문제에 있어서 죄책감 있는 사람들의 행동이 조금 다른 모습도 있기도 하고 꼭 맞는 얘기인지는 좀 더 두고 봐야죠. 야곱이 가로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내 아들은, 자, 베냐민은 내 아들이고 너희는 너희고 그런가요? 이 아버지가 이 아이들을 대하는 모습에 우리가 조금 바람직하지 못한 모습을 봅니다. 이것이 이제 그 원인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좀 변함이 없네요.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습니다. 만일 너희 행하는 길에서 재난이 그 몸에 미치면 너희가 나의 흰 머리로 슬피 음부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이런 말씀을 좀 읽으면서 참 이 부모라는 입장이 하나님을 대신한다 이렇게도 말을 하지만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을 배운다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사람이 완벽한 부모가 없어요. 그래서 부모의 어떤 부족한 측면을 보면서 또 하나님에 대하여 오해하거나 또 마음에 어떤 부정적인 게 있으면은 좀 하나님 신앙하기가 좀 힘들 겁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려고 하다 보면 자기 아버지가 자꾸 생각나거든요. 그러면은 그 아버지하고 오버랩 돼가지고 자꾸 하나님 아버지에게 가까이 가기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특히 이제 남자분들이 가정의 아버지가 되고 가장이 되는데 책임이 큽니다. 자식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에 자신이 실수하고 잘못된 것이 걸림돌이 되면 얼마나 큰 아픔을 줍니까? 나의 자식들에게. 이 아이들에게 최고의 선물은 하나님을 아는 것인데 나를 잘못 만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 소리 할 때마다 움찔하고 그 아버지의 부끄럽고 폭력적인 어떤 다양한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못 가면 그 아이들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한 가정의 가장이 되었을 때에 어떻게 잘 겸비돼야 되느냐. 노아도 그렇게 해서 한잔하고 취해서 어려운 지경을 하면서 사실은 이제 그 아들의 그 손자에게 막 저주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뭐 하나님이 그렇게 시켰다 이렇게 하기는 좀 어려운 얘기예요. 그 잘못된 가정의 모습이죠. 자식이 잘못되면 부모가 마음이 아픈데 그렇게 자식이 잘못되게 저주를 막 퍼부을 정도로 하는 그런 상황이 되면은 안 되는 거죠. 그것을 하나님이 뭐 노아를 사용해서 예언하셨다 그렇게 말하기에는 어려운 겁니다. 인생의 노정 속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하여서 다 하나님의 사건이고 다 하나님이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너 이 역할해 이 역할해 이렇게 움직여. 뭐 그런 어떤 위치에 어떤 사람도 조금씩은 있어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것들에 있어서 그럼 하나님이 가인을 일부러 세워놓고 너는 그 역할을 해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세우고 <laughs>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해서 디테일에서 오해가 되면은 그러면은 사람들이 뭐 핑계가 충분히 되죠. 그리고 사실 진짜 그거는 아니죠. 내가 악역을 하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이 악역을 맡겨서 할 수 없이 악역을 한다. 그거는 그리고는 그 악역을 했기 때문에 너는 지옥이다. <laughs> 그렇게 하신다는 거는 맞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역사를 보는 관점에 생각을 좀 바꿔야 되죠. 그리고 지금 이 아버지, 이 가정의 문제, 이 네 명의 부인으로부터 태어난 그 자식들에 대한 아버지의 어떤 심정의 그 이렇게 차이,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오는 모든 형편, 이런 것들이 어떤 그 어려움을 주느냐. 그럼에도 돌아가는 걸 보면 이 아이들이 아주 무서운 일을 저지르고도 또 버텨나가고 그런 것이 막 그 안에 점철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인류의 가정사에 모두 있을 법한 얘기고, 그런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큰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그저 감사할 뿐이죠. 우리가 여기 뭐 야곱이 지고지선이 아니잖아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계속 그 생각에서 좀 깨어야 됩니다. 어떤 그 뭐 성경에 나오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그 사람을 완벽한 사람처럼 착각해서 자꾸만 두둔을 한다거나 그 사람이 좋다고 보도록 자꾸만 이렇게 궤변을 만들어내면 안 돼요. 있는 사실 그대로에서 볼 것을 보고 하나님이 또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어떤 그 인도하심 이런 걸 보는 거지, 그 사람이 착하고 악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뭐 또 너무 이렇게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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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말을 좋게 한다고 좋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해하고 착각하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죠. 예, 오늘 우리가 말씀 읽으면서 이 가정에 일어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형편과 복잡함 속에서도 이 가정을 통하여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성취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신실하신 하나님, 미쁘신 하나님, 또 약속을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을 끊임없이 우리가 만나면서 우리에게도 그렇게 동일하게 역사하실 하나님께 신뢰하면서 나가는 그런 그 어떤 마음 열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계속 나타나고 증진되기를 바라는 소망이 우리 속에 가득하게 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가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하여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자기의 모든 처지와 책임과 의무와 모든 형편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참으로 중차대하고 또 조심스러운 생각을 겸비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가장 선하신 모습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기근에 그 모든 일들 속에서도 생명을 살려주시려 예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수천 오랜 기간 역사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저 지켜주시고 도와주셔서 오늘까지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시는 그 일을 통하여서 얼마나 많은 생명이 구원되는 것을 볼 때에 아브라함과 약속하시면서 쪼갠 고기 사이로 횃불이 지나던 그 언약 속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일들에 대한 그 증거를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그 시대 상황 속에서 구원의 역사에 허락하심에 감사하며 이 말씀을 읽었나이다. 우리도 이 시대 상황에서 이 모든 굴곡과 역사의 관점 그 속에서 우리가 매몰되어 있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지금이 어디까지 온 것인지를 알고 인도하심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늘나라로 인도하시려는 그 소망의 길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그 있는 위치에서 자기의 그 모든 행보에 그 완급을 조절하고 할 일을 하고 갈 길을 갈 수 있게 되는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